역대하 22장. 예루살렘 주민이 요람의 막내 아들 아시아에게 왕위를 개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유다왕 요람의 아들 아시아가 왕이 되었더라 아시아가 왕이 될때에 나이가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리아의 오무리의 손녀더라 아시아도 아흡의 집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으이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폐망하게 하는 아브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요호와 보시기에 아브의 집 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시아가 아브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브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랏 라모스로 갔어 아람 왕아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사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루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 왕 요람의 아들 아사리아가 이스라엘에 내려와서 방문하였더라 아시아가 요람에게 감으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시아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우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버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우로 하여금 아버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시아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시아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시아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우 그와 참 차점에 무리가 그를 예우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러기를 그는 진심으로 전심으로 요와를 구하던 요사바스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이에 아시아의 집이 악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시아의 어머니 아달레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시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 요사바시. 요사부아시 아시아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물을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요사부아스는 요로암 왕의 딸이요 아시아의 누이요 제사장 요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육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23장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요 하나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베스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세아, 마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바스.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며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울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며 요호야다의 무리에게 이르되 요호와께서 다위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주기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번인 자들의 삼분의 일은 문을 지키고 삼분의 일은 왕궁에 있고 삼분의 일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들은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 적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의 다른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대위 사람들은 각각 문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 기수아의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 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을 삼을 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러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봄에 왕이 성전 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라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절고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추악하며찬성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리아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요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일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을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할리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창공 말문 어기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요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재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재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맞단을 인이라여야다가 요와의 전의 직원들을 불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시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요와의 전에서 무세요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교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요와의 전 여러 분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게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종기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요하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날아 보자에 안침에그 땅의 모든 백성이 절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아달아달야가 무리 아달라를 무리가 칼로 죽였더라2 4장 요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7 세라. 예루살렘에서 4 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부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요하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하스가 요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요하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요하스가 요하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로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여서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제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의 성막을 위하여 성한 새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리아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괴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문 앞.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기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교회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언제든지 교회를 메고 왕 어이나 관리에서 가지고 가서 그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기관과 대제사장에게 속한 관원이 와서 그 개를 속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하여 돈을 많이 거두매 왕과 여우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녹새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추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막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천 됨으로, 진척 됨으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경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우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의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숨교 제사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이라. 여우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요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130세라 이 무리가 다윗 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손을 행하였음이더라 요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백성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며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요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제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 돌아오게 하려 하시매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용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시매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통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깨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여와서 왕이 이와 같이 서가리아의 아버지 여호야다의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일주년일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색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저곳 무리로 왔으나 요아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요아를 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하서가 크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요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죽인지라 다윗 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무아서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무라서의 아들 요하사밧이었더라요하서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하서가 중대한 사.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